범죄란 무엇인가? 정의. 범죄는 법률에 의해 금지되고 처벌이 규정된 인간의 행위 또는 부작위로서 일정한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성 및 책임이 인정되는 경우 성립하는 법률적 개념이다. 법적 근거. 형법과 특별법이 범죄를 규정하며 형벌 적용은 형법의 원칙과 각 조문에 근거해야 한다. 특히 죄형법정주의, 법률유보의 원칙, 가 핵심 원칙이다. 성립요건. 범죄가 성립하려면 일반적으로 구성요건 적합성, 행위가 법률의 구성요건에 해당, 위법성, 정당화 사유가 없음, 책임, 행위자가 행위 당시 책임 능력이 있고 고의 또는 과실이 있음, 처벌 가능성이 필요하다. 구성요건 적합성, 행위가 형법 또는 특별법의 특정 조항이 정한 요소들에 부합해야 하며 객관적, 주관적 요소가 모두 고려된다. 위법성, 정당방위나 긴급피난 등 법률에서 인정하는 정당화 사유가 있으면 위법성이 부정되어 범죄가 되지 않는다. 책임성, 책임 능력, 행위자가 자신의 행위의 위법성과 결과를 인식하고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며 책임 무능력 상태라면 형사책임은 면제된다. 범죄의 분류. 범죄는 중죄, 경범죄, 고의범, 과실범 등으로 분류되며 분류에 따라 형벌의 종류와 절차가 달라진다. 사례 일. 고의에 의한 살인. 타인의 생명을 고의로 빼앗는 행위는 구성요건 위법성 책임성이 충족되어 처벌된다. 사례 이. 중대한 과실로 인한 사망사고. 과실이 중대하고 법률이 과실을 처벌 대상으로 삼는 경우 과실범으로 형사처벌이 가능하다. 요약. 요컨대 범죄는 법률이 금지하고 처벌하는 행위로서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성과 책임이 인정될 때 성립한다. 구성요건 위법성과 책임성의 종합적 검토가 형사책임 판단의 핵심이다.